택시 탔는데 이번엔 담배 냄새가 나는 차가 걸렸어요. 어쨌든 잠두덕을 먹으러 갑니다.
이거 근데 돌아서 가던데 입구를? 이 문이 아니던데?
어, 여기 써있다. 일로, 일로 가자.
맞지?
얘는 좀
응. 쭈. 오케이.
네. 그러게. 저 그림이 안 나와. 아, 진짜 나한테 맞는다. 따뜻하게 구웠나 봐.
좋은데, 까?
어른들 좋아하시겠다.
응.
글쎄. 바빠요, 한숨이 또.
음.
어, 인기가
음, 바삭해.
좋은데.
양이 많지 않아서 오히려 다행이야.
아, <laughs>
회향차이 주문. 배가절연이랑 그 우롱, 우롱티 둘 다 아이스로 주문했습니다.
음, 음, 자스민향. 맛있다? 음, 우동맛. 음, 음, 아이스.
석촌호수.
추천했어.
자, 우리의 캐릭터는 하나, 둘, 셋. 짜잔! 다 얘만 주는 거 아니야?
일단은 그늘로 피신해서 큐알코드 찍고 이제 저 저쪽 코로나 쪽이거든?
어. 어. 어, 어. 완전 땀에 쩔었어, 지금. 아, 우산이 이렇게 도움이 되는 존재구나.
아, 나 이거 이거 하나 덕분에 산다 일단.
어.
나
超强英雄联盟的一员。正式开始前，我们先来看一。
이건 첫 번째 놀이기구.
이건 첫 번째 놀이기구. 드론 입
힘들게 줄 설지 않아. 우리에겐 티피에이가 있어.
드론 입구부터 찾기.
바로 입장 가능하지. <laughs> 오. 와, 이 착장을 엄청 많이 입네, 여자들이.
어.
주토피아 착장. 자,
放置在 车把之间的储物格 里。
돈의 맛. 디피에이 있어가지고 바로 들어오시죠?
所有蓝队使用者 必 须与自己的光轮 摩托同步，拉下车把，于你托上坐好，并保持背部安全限制锁定。
미안하지만 오늘은 돈 좀 쓸게요. 기다릴 수가 없거든요. 너무 덥거든요. 트론, 트론!
比 赛中。
얍, 얍. 돈 쓸만 나네. 돈 써야 돼, 돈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와우!
어.
와, 진짜 너무 재밌는데? 최고, 최고, 최고! 또 타고 싶어. 트론 또 타고 싶어. 어디지? 어디 있는데?
여기랑 저기 아니 그치?
아, 저거다, 저거다. <laughs> 아, 황비용이야. 디피에이만 주는 거야? 오. 짱, 짱. 디피에이 사면 이거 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相信未知的世界，一片小树叶。
让他们见见你的庐山真面目。去吧。
어, 이상한 애들 무서운 애들 많아.
와. 와.
停留，保持前行。刘局长正在等待各位的到来。如果您需要使用洗手间，
犯注意，在动物城监狱，任何越狱行为都是严令禁止的。
你可真是好记性。伙伴们请原地待命，谢谢您的配合。
하나는 잘하네.
至于你们这些新来的，去路上开罚单吧。
힘들어 타워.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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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박.
우리 입장샷?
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어, 카메라 켜줘.
셀카 찍고 싶어요, 거울에.
여러분은 지금 파워 인플루언서를 보고 계십니다. 파워 인플루언서의 삶이란 항상 사진을 남겨야 되며 언제 어디서든 자신의 존재를 확인시켜야 됩니다. 호라이즌 방향으로 가면서 벤치 있으면 거기서 먹는 거야 이제?
어, 그래.
찍고 있어?
응. 그치.
음, 이게 오후 시간이라서 또 살짝
응. 좀도덕에서 챙긴 이 비닐장갑. <gasps> 수건 케이크가 지금 물수건 케이크 돼가지고 지금 다 녹아버렸어. <laughs> 먹어볼게요. 진짜 이게 명당이다, 명당. 음. 와. 와.
냄새다, 그치?
어, 그런가 봐.
와, 가다가 지금 캐리비안 해적 뜨고 있는 거 바로 가가지고 왔는데 바로 쳤어요. 웨이팅 없습니다.
응? 여긴가? 여기가 명당인가?
앉아서 봐야 돼.
어, 그치. 여기가 최선인 것 같은데?
每个人的心中都有一束光。
집에 가실게요. 택시 잡으실게요. 재밌었다. 와. 불꽃놀이까지 보고 가야 돼.
不着急，各位一定要不着急，慢慢脚步啊，注意安全，注意安全。
오케이. 맛은 없어. 이거 같지? 첫 주문. 더럽게 많이 시켰네, 진짜. <laughs> 와우. 오케이. 와. 은하. 오케이. 사 일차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 뭐야? 근데 메뉴판이 진짜 먹기 싫게 생겼어, 그림이. <laughs> 진짜 맛없게 찍었다.
마파두부.
그래? 메뉴 네 개 시켰죠 지금. 볶음밥이랑 마파두부랑 꼬바로우랑.
못 참는구나.
응.
可以。
可以可以。谢谢。 옷을 다시 좀 갈아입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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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옷 갈아입고 주가각 가는 길.
비가 잠깐 왔다가 지금 그쳤어요. 날씨는 엄청 시원하고 어제랑 온도가 한 오 도 이상은 차이가 나는 듯?
눈검사. 이거 아니야? 왜? 교통, 교통, 교통으로 해야 된다.
어?
교통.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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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laughs> 어, 결제 옆에 교통 있어. 하, 바보. 어휴, 쫄았네.
방금 간 거 보니까 이쪽이다. 눈치, 눈치상 여고다.
갔어?
눈치상 여고다.
어, 화장실이 되게 특이하게 여기 안에 있네. 음.
아, 여긴데?
오늘 강한 바람 때문에 우리 배는 결항해서 모든 배가 다 떠나지 않는다.
음.
我们这边既可以走路进去，也可以坐公交车进去。
그려드리는 이 코스는 걸어서 들어가는 코스입니다.
음. 어.
呃，one five one zero, yeah, two, for you.
어. 음, 오케이. 어, thank you. 날이 흐려서 나룻배 운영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어? 어?
아, 나룻배 못 타서 너무 아쉽다. 나룻배 타러 왔는데. 나룻배 타러 왔는데요. 나룻배 못 타서 아쉽거든요. 어, 맥도날드 냄새. 어, 맥도날드 냄새 있거든.
한번 한번 봐.
예쁜 마을이다. 그래, 지금 너무 예쁘잖아. 딱 차 테이크아웃해서 빨리 가면서 마시자. 나는 백아절현 핫으로. 음, 여기 뭐야? 이거 되게 예쁠 것 같아. 와.
여보 방금 피식했거든요.
<laughs>
진짜 사람한테 관심 없다.
<laughs> 음. 동방명주. 어, 깜짝이야. <laughs> 뭐야 얘? 조그만 닭이야?
오리 새끼겠잖아.
우와.
오리 새끼?
육호. 어, 길이 아니네?
응, 길은
사진 찍는 곳인가 봐. 어, 예쁘다. <gasps> 와.
물고기도 있다.
여기 원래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사진 찍는 건데, 배에서. 까비, 까비. 나 째려봐. 화가 많이 났네?
네.
라푼젤 언니.
아, 예. 아유, 하나만 했어요.
请出示付款码。
아, 아, 谢谢.
탕탕 후르 후르 후르르르. 설탕이 안 두꺼워서 먹을만하네.
拿不了，然后让他
여긴 진짜 해 지기 전에 와서 사진 찍고 해 질 때쯤에 한번 더 사진 찍어야 돼.
Please do not linger on the bridge deck or sit on
either side of the guardrail.
어? 여기 카페 우리 이 층 있을 것 같다나? 카페가 아닌가? 그치?
와.
여기 바로 있네, 여기.
어.
나 사, 이거.
그래?
나 카페 있는데?
음, 이것도 사고. 고수라면. 이거, 이거, 이거. 오, 사야지, 사야지. 이거 사야지.
어.
옥수수 맛? 옥수수 맛 사야 돼요, 옥수수 맛. 음. 떡볶이 팔아요. 떡볶이 떡 팔아요. 떡볶이 떡. 여러 가지 맛볼 수 있는 거 이거 하나만 사도 되겠다. 넌 어디로 가는 거야? 안녕. 어, 이거 맛있다고 했던 거.
여기에, 여기에 추천,
어, 그 맛이야?
요걸 추천 많이 해.
어, 이거, 이거.
요거트, 초콜릿.
음, 계란 가자. 얼마니, 너? 십오? 오이 맛하고, 토마토, 케찹 맛이랑. 아, 뭐야, 닭의 발에 왜 이렇게 진심이야, 여기 이 나라는. 닭의 발. 가시죠. <laughs> 소양생전에서 만두 시켰고요. 레드립스에서 마라반 시켰고요. 망고 한 번 더 시켰고요. 이건 뭐더라? 마지막 날은 원래 머리 안 감는 거거든. 대륙의 화장품 궁금하거든? 어.
오.
어.
네. 중국의 맛이 나는데 뭔가?
음. 이게 완탕면.
좋아요.
그래서 그런가?
보내고 가자.
뭔데? 자리가 많지 않아서 그런가? 콩땅.